백삼십육 차 화요 집회 보도자료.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사단법인 북한인권. 제목: 북한인권법 무시 오 년, 유엔 결의 위반 오 년. 북한인권법 사문화는 북한 반인도 범죄의 공범이다. 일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열한 시 삼십 분. 장소 국회 정문 앞. 첫째, 제칠십육 차 유엔총회 제삼 위원회 북한인권 결의안 초안은 북한에서 자행되는 조직적이고 광범위한 인권 침해를 강력히 규탄하고 북한 인권 문제를 국제 문제의 우선순위로 두고 북한 상황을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여 인권 유린에 가장 책임 있는 자들에게 제재를 가하고 특히 안보리가 인권 문제 등 북한 상황에 대한 논의를 재개해야 한다고 밝혔다. 둘째, 유엔 총회는 지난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십육 년 동안 연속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했고 특히 이천십육 년부터 오 년 연속 표결 없이 합의 방식으로 채택했다. 삼십오 개국이 공동 제안국으로 참여한 이번 결의안에 한국은 문재인 정부 출범 이듬해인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째 불참하고 있다. 셋째, 문재인 대통령은 한반도의 평화만을 외치며 종전선언에 목매어 있다. 나아가 문재인 정부는 북한인권법 통과 오 년에도 불구하고 제십 조에 따른 핵심 기구인 북한인권재단 출범을 방해하여 북한인권법은 완전히 사문화하고 지난해 칠월 이인영 통일부 장관 취임식 후에는 제오 조에 따른 북한인권증진자문위원회 운영마저 중단했다. 넷째, 그러나 인권 없는 평화는 무덤의 침묵일 뿐이다. 평화를 빙자하여 유엔의 북한인권 결의를 위반하는 것은 북한 반인도 범죄의 공범으로서 규탄을 받아야 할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올바른 북한인권법을 위한 시민의 모임, 사단법인 북한인권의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